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트림명은요, 쌍용 더뉴코란도스포츠 씨엑스 세븐 포더블유디 클럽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는 저희 믿차 어플에서 꼼꼼하게 체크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구매도 가능하고 구독 서비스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화이트 컬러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스마트키 두 개 들어가 있고 입고 후에 인젝터 all 교환된 차량이고요. 성능 all 양호, 그리고 완탑, 그리고 사륜 최저가 차량이고 타이어 짱짱한 차량, 차량입니다. 안쪽에 내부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안쪽에는 블랙 시트로 들어가 있는 거 가죽 시트 보실 수 있고, 네, 그리고 스마트 시동 걸 수 있는 부분 여기 오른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은 지금 커버를 씌워서 관리를 하셨고, 버튼 같은 경우에 약간의 왼쪽에 살짝 사용감은 있지만 뭐 버튼이 지워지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이런 부분 체크해 주시고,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이제 내비게이션 화면 위치되어 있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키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가족분들끼리 쉐어하실 수 있고요. 옥스 단자 유에스비 위치되어 있고 기어 노브 상태 체크해 주시고 armrest 공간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반적으로 시트 상태 보시면 뭐 주름이나 요런, 요런 부분은 없이 그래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 가격을 지금 보면은 구매일 가격은 천삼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구독 서비스로 이 차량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매월 칠십육만 원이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서비스 기간 종료 후에 이 차량 인수받고 싶으신 분들은 그 점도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